안녕하세요. 꽃뉘글꽃입니다. 이웃과 함께하는 작은 음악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남동구 만수동에 위치한 만수이동 성가정 성당에 다니고 있는 천주교 신자 성명옥 미카엘라라고 합니다. 저는 예, 유튜브 채널 미카캘리를 운영하고 있는 꽃뉘글꽃 캘리그라피 강사, 피오피 강사인 꽃뉘글꽃 성명옥입니다. 제가 재능기부 한글 소개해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예, 음악회, 제가 다니고 있는 성당에서 어, 공연하는 음악회도 소개해 드리는 게 예, 좋겠다 해서 어, 성당도 간략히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 보여드리고 영, 영상으로 그러면서 음악회와 재능기부한 제작한 걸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만수 이동 성당에서는요, 오월 이십팔일 이번 주 주말 토요일에 이웃과 함께하는 작은 음악회를 합니다. 음악회는 오후 여섯 시 삼 층 대성전에서 공연을 합니다. 출연진들은요, 청년 밴드, 프레인 앙상블 팀, 실로암 찬양단, 안단테 음악실, 청년 중창단 이렇게 다섯 개 팀에서 공연을 할 건데요. 어, 요즘 어, 준비하시고 연습하시느라 아주 그냥 <laughs> 불꽃이 튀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너무 열심히시라. 네, 우리 본당 음, 주위에 사시는, 가까이에 사시는 이웃님들이나 교우님들, 그리고 어, 가까운 타 본당 교우님들, 옛 교우님들 함께 오셔서 어, 공연을 즐겨주시고 관람해 주시면 이 오월 마지막 주말이 더 아름답고 뜨거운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옛 교우님과 함께 오실 경우 만원, 이만 원권의 식사, 식권이, 식권이 제공, 식권을 제공해 드린다고 합니다. 오월 성모성월 가장 아름다운 오월달, 또 음악회 함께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음악회 환영 글귀를 피오피로 제작해 달라고 부탁을 받아서 이렇게 재능 기부하게 되었습니다. 하느님께서 주신 재능을 또 기쁘게 봉헌할 수 있고 하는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해서 또 감사하면서 기쁘게 피오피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음악회 당일날 일 층 출입문은 열어놓을 테니까 출입문 위쪽에 높은 곳에 피오피를 제, 게시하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종이와 글씨체, 글씨가 다 가독성이 좀 높아야 되겠죠. 그래서 음악회와 환영, 환영합니다. 음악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는 글귀를 음악회와 환영자는 눈에 확 들어오도록 예쁜 색으로 가독성이 높은 색을 선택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많지가 않다 보니까 저도 바쁜 일정을 어, 쪼개서 시간 날 때마다 이 제작을 하다 보니까 음, 네, 모든 글씨를 다 지금 환, 환영할 때 환자 쓰듯이 뭐 글씨 쓰고 테두리하고 자간따기 하고 이렇게 다 어, 시간을 많이 걸려서 정성껏 제작은 못하고요. 음, 아주 가독성이 높은 종이 용지 위에 예, 눈에 튀게 또 잘 보이는 색으로 해서 어, 글씨를 썼습니다. 종이 용지는 다 제가 재단하고 잘라주고 그 위에다 글씨를 쓰고 있습니다. 피오피는 백 퍼센트 수작업이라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고, 예, 힘들어요. 쉽지는 않아요. 네.
재미있죠. 제가 이제 바쁠 때는 주문은 거의 못 받고 있어요. 주문이 들어와도 다른 데 소개해 드리거나 피오피 같은 경우는 까다롭고 간단한 건 하지만 바쁠 때는 주문은 안, 받, 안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건 재능 기부니까 이제 기쁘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가 다니는 성당가는 다 이렇게 재능 기부로 해드립니다. 네, 여러분 음악회 일정은 네, 이웃과 함께하는 작은 음악회 만수 이동 성당에서 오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공연이 있으니 음악회 관람 많이 많이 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음악회에서 저 꽃뉘글꽃 미카캘리 만나요. 여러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미카캘리는 제 개인 유튜브 채널이라 음악회에 대한 소개는 그냥 간단하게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더 구체적인 거는 제 개인 채널이니까 어, 성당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음악회에서 만나요. 안녕.
당신이 가신 길, 그 길가에 꽃들이 피어 하늘을 바라고 저 하늘은 햇살 가득 따스한 품을 열어주네. 저 하늘을 자유롭게 나는 새들과 그 노랫소리가 나의 맘을 밝혀주네. 먼 길에 지친 나의 맘을 외롭고 힘든 그 길에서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오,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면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 외롭고 힘든 그 길에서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오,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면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